아빠입니다. 엄마입니다. 아들이냐? 솔망이 아들을 만났습니다. 야, 너는 네 아들내미인데 응응하면 돼, 안 돼? 망또 잘 잤어? 잘 잤어? 오쏠이도 잘 잤어? 망또 잘 잤어? <laughs> 잘 잤어? <laughs> 귀여워. 망또 잘 잤어? 망또도 잘 잤어? 오쏠이, 망또, 아이 잘 잤다. <laughs> 귀여워. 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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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. 아가! 어? <laughs> 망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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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구의 은근한 닮은 점 한번 보실래요? 어? 손 대봐.
어, 웬일이야? 어, 진짜 왜, 왜?
<laughs> 너 처음 알았어?
왜?
너 처음 알았어?
왜 누워?
어? <laughs> 야, 너 그 덩치로 누우면 너무 반칙 아니야?
너 왜 누워? 너 왜 누워? 너 왜 누워? 너 안 누웠잖아.
어, 얘 잘 눕는데?
알면서 얘 진짜 한 번 봐봐. 얘
어, 누워서 재채기에 똑같아.
얘 진짜 누워.
어, 자꾸 눕네?
오늘부터 저희 채널은 쏠망탁입니다.
얘 왜 누워?
어? 어! 어머, 어머!
너 왜 눕냐?
어머! 나 엄마 아들이야? 나 오쏠이 아들이야? 망따, 망따.
신난다, 신난다.
맛있는 거.
A tisket, a tasket, a green and yellow basket. I wrote a letter to my love, and on the way I dropped it, dropped it, I dropped it, and on the way I Dropped it. A little boy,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.
앉아봐.
뭐 볼륨을 뜯으시나.